세상은 거대한 데이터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당신이 놓치고 있는 숨겨진 진실을 해독합니다.
최근 오피스 공실률 데이터와 기업의 비용 구조를 겹쳐보면 아주 흥미로운 지점 하나가 발견됩니다. 경기가 회복되어도 사무실은 채워지지 않고 기업의 이익과 고용 규모는 서로 반대 방향을 가리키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불황이 아닙니다. 자본의 이동 경로가 사람에서 시스템으로 바뀌고 있는 명백한 구조적 변화입니다. 산업혁명이 육체노동을 대체했다면 지금의 에이아이 혁명은 비용이 가장 높은 지적 노동을 정밀하게 타겟팅하고 있습니다. 기업 입장에서 사람은 고정 비용이지만 에이아이는 필요할 때만 켜고 끄는 유동적인 도구이기 때문입니다. 즉, 이 위기는 갑작스러운 사고가 아닙니다. 효율성을 쫓는 시장 원리가 도달한 아주 자연스러운 결과입니다. 그렇다면 실제 현장은 어떤 모습일까요? 데이터를 통해 그 구체적인 증거들을 조금 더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국내 취업 시장을 들여다보면 이 변화가 왜 우리에게 체감으로 먼저 나타나는지 명확히 알 수 있습니다. 신입 공채는 눈에 띄게 줄어들었습니다. 그 빈자리는 이제 경력직, 그리고 자동화 솔루션이 대신 채우고 있습니다. 성실히 공부하면 성공한다는 공식. 하지만 기술 효율성이 높아진 지금 그 경로는 더 이상 자동으로 연결되지 않습니다. 지역마다 속도 차이는 있지만 결국 화이트 칼라 업무의 본질이 바뀌고 있다는 점은 전 세계적인 공통 흐름입니다. 과거에는 도구를 잘 다루는 사람이 우대받았다면 이제는 도구가 스스로 작업을 수행하는 단계로 진입했기 때문입니다. 이런 구조 속에서 앞으로의 노동시장은 크게 두 가지 아주 극단적인 영역으로 나뉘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에이아이가 물리적으로 개입하기 힘든 현장의 업무, 혹은 그 에이아이 시스템 전체를 설계하고 지시하는 영역입니다. 그 중간에서 단순히 정보를 전달하거나 정리하던 역할은 점차 시스템에 흡수되어 사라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결국 우리는 질문해야 합니다. 나는 시스템의 부품으로 남을 것인가? 아니면 시스템을 운용하는 쪽으로 이동할 것인가? 변화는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 흐름 속에서 구체적으로 어떤 준비가 필요한지 다뤄보겠습니다.
자본은 사람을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하지만 흐름을 읽는 사람은 살아남습니다. 노동이 아닌 자본의 관점에서 세상을 보고 싶다면 지금 구독 버튼을 눌러두십시오.